헌팅 고수도 모르는 디테일한 실수 일부. 여자 좀 만나본 남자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는 해요. 근데 자기가 실수한 걸 눈치채요. 여기서부터 찌질한 남자랑은 차원이 다르지. 찌질한 남자는 실수한 걸 모르고 넘어가는데 여자를 많이 만나본 남자는 그 즉시 바로 분위기를 모면하거나 조금 있다가 바로 여자 기분을 다시 좋게 만들어줘요. 이제 초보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런 상황이 있었을 때 나중에 아는 여자한테 왜 그랬냐 바보야 이런 소리 들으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난 모르겠는데 이러거든요. 여자들하고 남자들하고 다 같이 놀고 있을 때 고수 남자는 이 분위기를 어떻게 유지하지? 어떻게 하면 여기서 좀만 더 오버하지 않고 진짜 좀만 더 재밌게 만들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. 헌팅 고수들은 말 그대로 고수라서 합석 확률이 아주 높죠. 친구한테 야, 네가 가서 말 걸어봐. 합석되면 말해. 그때 가서 앉을게. 막 이지랄 안 한단 말이야. <laughs> 이런 애들하고 같이 헌팅 포차 가지 마요. 망합니다. 고수는 경험이 많아서 대사 같은 거 정리 안 해도 돼요. 그냥 일단 가서 앉아. 치고 빠지고를 되게 잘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말을 해도 되나? 이런 생각을 안 해요. 그냥 물 흐르듯이 원래 알던 여자를 대하는 것처럼 머리카락도 만지고 그렇게 대한단 말이야. 그러면 여자들은 대부분 당황해서 화를 못 내. 너무 빠른 시간 안에 이 남자가 내 옆에서 입을 털고 있으니까 이 남자한테 이미 넘어가 버린 거예요. 고수는 딱 보고 나서 아, 이 여자들이랑 지금 놀 수 있겠다. 아니면 그냥 나 혼자서 마음에 드는 여자 번호만 따고 나와야겠다. 이게 판단이 빠르단 말이야. 근데 찐따 애들은 지 친구가 가서 말하고 있으니까 헌팅이 되는 줄 알고 자기도 일어서요. 그리고 옆에 가서 앉아. 아직 헌팅이 된 것도 아닌데 아, 이쁘시네요. 저 얘랑 같이 왔어요. 한잔해요. 이러고 있어요. 껄렁대는 그 말투 있잖아. 아니, 행사 뛰러 온 개그맨도 이거보다는 공손하겠다. 여자한테 연예인 누구 닮았다는 둥 이런 말 하지 마요. 진짜 최악이에요. 여자 입장에서 무슨 생각하냐면 아, 이 새끼 지가 좋아하는 연예인 얘기하네. 나한테 상상대입하는 건가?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. 여기서 먼저 가서 말 걸던 헌팅 고수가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자기 친구가 좀 이렇게 찐따짓을 했다고 해서 자기는 판 깨질까봐 당황해가지고 여자들 있는데 대놓고 친구한테 막 꼽을 주는 거야. 물론 친구 말고 조각으로 만난 걸 수도 있지. 그래도 자기랑 같이 온 사람한테 이렇게 함부로 말하는 모습을 보면 여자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? 친구한테 막 대하는 모습을 보면 그림이 안 좋단 말이야. 이러면 내 이미지도 안 좋아질 확률이 높고 내 옷에 침 뱉는 격이니 이런 상황을 모면하는 방법은 아, 제 친구가 좀 취해서 그래요. 오늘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봐요. 이 정도만 하고 깔끔하게 넘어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.